영웅 비주얼 담당 큐리안. 아기였을 때 수도원 앞에 이름 없는 검 한 자루와 함께 버려졌고 수도원에서 자랐다. 후에 자신의 출생을 밝히기 위해 용병이 되었다가 육 년 만에 돌아왔는데 오크들의 침공을 받아 친구인 러셀런트와 함께 마을 사람들을 피신시키고 히로니덴의 도움을 청하러 간다. 한편 의회에서 제대로 전쟁을 할 생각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된 게르노트는 자신의 군대를 이끌고 히로니덴 성으로 향하는데 이때 오크들을 막는 큐리안을 보고 그를 캔더리프 성의 대사로 보내게 된다. 사실상 벼락 출세의 시작을 알리는 일이긴 한데 문제는 첫 출발이 버림말에 가까웠다는 것. 캔더리프 성의 대사로 보내놓고 게르노트가 공격을 해버려서 하마터면 죽을 뻔했다. 이때 드미트리를 베고 드미트리의 군대를 격파하며 두각을 드러냈으며 엘프와 드워프들과의 연합 전선을 구축하기 위한 특사로 파견되었다. 드워프들까지 연합시키는 것까진 좋았는데 하필 이때 게르노트 왕이 죽는 바람에 문라이트의 후원을 받고 연합군의 사령관으로 임명되었고 파멸의 제단을 무너뜨린 후엔 아질라의 왕이 되었다. 혹자는 우스갯소리로 큐리안이 왕이 된 건 문라이트가 한 손에 체인 라이트닝을 걸고 귀족들에게 설득이라 하는 협박을 해서 되었다고 말한다. 릭 블러드가 행방불명되어 암흑동맹이 사분 오열된 동안 전열을 정비한 큐리안은 게르노트 왕의 암살 문제로 에클레시아로 진격해 암살범이었던 드미트리 이 세를 죽이지만 전열을 정비한 리히터가 공격하는 바람에 수도까지 공격하진 못했다. 대신 법왕에게 왕으로 인정받고 조약까지 맺었다. 후에 아마로아의 배신으로 암흑동맹과 연합해 최종 전투를 치르던 중 니브레 브렛의 여파로 인하여 엔카벨로사의 차원으로 떨어진다. 한동안 엔카벨로사의 변이에 저항하였으나 육체가 변이체가 돼버리면서 정신이 깨져버리고 그 남은 정신 조각을 배양한 게 씨오디의 큐리안이다. 즉 큐리안의 잔부스러기쯤이지 큐리안 본인은 아니다. 본인 역시 아무것도 기억도 못하고 있다. 그리고 정신 결정만 남았기 때문에 원래의 차원으로 돌아올 수도 없었다. 킹덤 언더 파이어에서는 에이션트 하트라는 아이템과 연관된 스토리가 주가 되다 보니 캐저나 릭 블러드, 문라이트에 밀려 페이크 주인공 취급을 받기도 한다. 급 출세한 지 얼마 안 돼 저렇게 떨어져 버리고 아질라마저 몰락해버렸다는 점에서 더더욱 안습. 피씨판에서의 성능은 상당히 강하다. 다수의 유닛을 상대하는 능력은 마법 영웅에 비해선 딸리지만 소수의 유닛이나 영웅들 상대론 최적의 효율을 보인다. 특히 영웅 킬러로서의 성능이 독보적. 첫 번째 스킬인 프리즈는 영웅에겐 별 효과가 없지만 다른 유닛들을 정지시킬 수 있고 공중 유닛도 정지시킬 수 있어서 유용하다. 그 악몽 같은 드래곤 러시도 엘프 레인저와 함께 쓰면 의외로 쉽게 제압할 수 있다. 두 번째 스킬인 에너지 버스트는 열여섯 개의 전격을 날리는 기술인데 주변 유닛 수에 따라 분산되는 약점이 있지만 반대로 유닛이 적으면 몰빵이 가능하다.
영웅전에서 최강이라 불리는 이유. 세 번째 스킬인 Shift는 뒤로 순간 이동하는 기술로 적의 공격을 피하는 용도로도 쓰이고 산도 넘을 수 있다. 거기다 적이 근처에 있거나 특정 적을 공격 지시를 내린 뒤에 기술을 쓰면 뒤로 이동하는 게 아니라 적을 향해 이동하기 때문에 큐리안은 원하는 순간에 튈 수도 있고 공격할 수도 있는 것이다. 이게 강력한 이유는 암흑동맹의 초강력 마법 유닛인 리치를 큐리안으로 순식간에 암살해버릴 수 있기 때문. 암흑동맹은 리치가 빠지면 전력이 순식간에 절반 이상 감소한다. 전반적으로 케이저와 함께 선영웅으로 선택되는 영웅. 케이저 문라이트에 비해 저렴하며 이 영웅전에서 빛을 보기 때문에 자주 선택된다. 휴먼 영웅. 비주얼 담당. 큐리안.